제곱의 합과 1차식. 제곱의 합이 주어져 있을 때 1차식의 최대 최소 구하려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 필요하죠. 제곱의 합 앞에 이건 맞춰줄 거고요. 자, 1차식이 3x 플러스 y의 제곱. 그러면 여기 이것이 나오도록 얘를 맞춰줘야 돼요. 이 제곱근 곱해서 3x가 나오려면 3의 제곱이어야 되죠. 그리고 제곱근 곱해서 1y가 되려면 1의 제곱. 대입하고 최대 최소를 표현해보면요. 9 더하기 1, 10. 이 친구는 a. 제곱이 10a보다 작거나 같다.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루트 요것도 플러스 루트 가능하죠. 최대값은 루트 10a, 최소값은 어머, 최대값은 루트 10a, 최소값은 마이너스 루트 10a. 차라는 건요, 큰 것에서 작은 걸 뺀 걸 의미해요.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 것. 20이 나오도록 해야 돼요. 큰 거 루트 10a에서 작은 거 마이너스 루트 10a를 빼면 2 루트 10a가 되죠. 이 값이 20이 되는 것은 루트 10a가 10이고 제곱하면 10a가 100. 즉 a는 10입니다.